안녕하세요. 정철화입니다. 저희 채널을 방문해 주셔서 참 고맙습니다. 대부분 사는 목적이 무엇이냐고 물으면은 행복해지기 위해서라고 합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요? 라고 물으면은 그 방법에 대해서는 자신 있게 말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동안 저는 드러내야 산다는 행복 창출 방법론인 비주얼 매니지먼트라는 기법을 개발했습니다. 교육과 컨설팅을 통해서 여러 가정과 개인과 기업들에게 코칭을 해왔습니다. 그 결과로 행복한 삶을 살게 되는 분들이 늘어나는 나름의 성과를 얻고 있습니다. 행복의 길로 안내하는 저의 코칭 경험이 보다 쉽게 적용되고 활용되도록 좀 더 가까이 여러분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이번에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혼자만의 힘으로 부족함으로 저와 함께 이 채널을 만들어가는 동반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언제든 댓글로 참여해 주시고 또 좋아요와 구독으로 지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